이번 시간에는 신주인수권 부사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지난 시간에 배운 전환사채와 비슷한 것으로서 신주인수권이라는 것이 부과된 사채, 즉 신주인수권 부사채가 있습니다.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사채권자가 사채 발행 이후 일정한 기간 내에 신주인수권을 행사하여 일정 수 또는 금액의 신주 발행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사채를 말합니다. 신주인수권 부사채에 있어서의 신주인수권은 사채 보유자로 하여금 새로운 주식을 인수할 수 있는 선택권을 가지게 해줍니다. 다만 신주인수권 부사채의 구조는 전환사채와 차이가 있습니다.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신주인수권이 실행되더라도 사채 그 자체는 만기까지 존속하나 전환사채의 경우에는 전환권이 실행될 경우 기존 사채는 소멸하게 됩니다. 신주인수권 부사채에는 분리형과 비분리형이 있습니다. 분리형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사채권을 표창하는 사채와 신주인수권을 표창하는 신주인수권 증권을 별도로 발행하는 형태입니다. 비분리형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사채권과 신주인수권을 동일한 유가증권인 채권에 표창하여 발행하는 형태입니다. 상법에서는 분리형의 경우 이사회에서 별도의 결의를 해야 하므로 비분리형 신주인수권 부사채가 원칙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회사에 대해서는 이천십삼 년 개정 자본시장법에 의해 분리형 신주인수권 부사채의 발행을 금지하였으나 이천십오 년에는 다시 자본시장법을 개정하여 사모의 방법이 아니라면 상장회사도 분리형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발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삼 호는 사십구 인 이하의 투자자를 대상으로 사채를 발행하는 경우라고 간단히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광범위한 투자 대중을 상대로 자본 조달을 용이하게 합니다. 나아가 자본 비용의 인하 가능성을 부여하고 투자자에 대해서는 기업의 성패에 대한 이익 배분을 가능하게 한다는 점에서 안전성과 투기성을 겸비한 투자 수단으로 평가됩니다.